지금 총선 앞두고 정국이 요동하고 있습니다. 여당은 김무성 대표와 친박계 공천 주도권 경쟁이 벼랑 끝 대치까지 가고 있습니다. 두 야당들은 지금 심장부 호남을 누가 차지하느냐를 놓고 지금 여론조사 결과도 양쪽이 엇갈려서 나올 만큼 팽팽한 세대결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정국 현안에 대해서 저희 ytn 객원 해설위원들의 전망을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다섯 가지 공통 질문을 객원 해설위원 두 사람에게 저희가 물었습니다. 자, 우선 여당입니다. 김무성 대표는 이한구 의원이 이끄는 공천관리위원회가 전횡을 하면은 의원총회를 열어서 제지하겠다는 입장이고, 친박계는 의총하면 오히려 김무성 탄핵 의총이 될 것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양쪽의 세, 어느 쪽이 우세할까 들어보겠습니다.
특정 쟁점에 있어서 어, 목청을 내거나 응집력이 강한 거는 친박이지만 수적으로는 어, 비박이 우세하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국회의장 선거, 당 대표 선출, 원내대표 등등의 에, 대결에서 보면은 비박이 우세했죠. 그 결과가 이번에도 크게 변하지 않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세대결로 간다면은 뭐 비박적 주장이 좀 우세할 거라고 보입니다. 다만 그 의원총회를 하더라도 뭐 공관위 어떤 결정을 뭐 번복시키거나 내지는 뭐 공관위를 극단적으로 해산시키거나 할 수 있는 권한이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압박은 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인 어떤 이제 현재 상황을 바꾸는 조치까지 갈 수 있는 수단은 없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네, 어, 아시는 대로 양승함 객원해설위원은 연세대 정치외교학과 교수고요. 이상일 객원해설위원은 청와대 행정관을 지냈던 정치 분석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세 대결이 어떻게 귀결이 될까? 친박계가 결국은 전략공천을 관철시킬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들어보시죠.
전략공천 관철하기는 힘들 거다라고 전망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어, 우선은 세력면에서 어, 김무성 대표나 현역 의원들이 전략공천을 어, 저, 찬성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명분 면에서도 전략공천은 국민 경선제보다는 이 개혁성에 있어서 다, 다소 명분이 떨어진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공천관리위원장, 어, 이 사실은 임명직이죠. 어, 김무성 대표는 전당대회에서 선출되는 분이고 정통성이나 권한 면에서 그래서 당대표가 우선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천 신청 접수가 끝나기도 전에 우선 추천, 추천 지역을 확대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예고성 발언을 이한구 위원장이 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결과적으로 그 경선 이전에 만약에 어떤 형태든 간에 어, 이거를 이용한다 이런 식의 어떤 판단이 될 경우에는 뭐 당 내에서 경선 이전에 이미 상당한 그 갈등이나 후폭풍이 예상되기 때문에 어, 이걸 관철시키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그렇게 뭐 지금 예고한 대로 뭐 대규모로 그 우선 추천 지역 제도를 활용할 수 있다거나 그렇게 지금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은 커 보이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네, 물론 지켜봐야 되겠죠. 다음은 야권입니다. 이순신 장군 충무공은 호남을 잃으면 국가가 없다, 양무 호남 시무 국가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지금 야권 입장에서는 호남을 잃으면 야당이 없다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야권의 심장부 그리고 상징성이 있는 곳. 그래서 만약에 호남을 이번 총선에서 잃는다면 더민주 입장에서는 다른 지역에서 국민의당을 압도를 하더라도 아마 이긴 것 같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지지율이 약세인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호남만이라도 이기면은 총선 이후에 펼쳐질 대선 정국에서 야권 주도권 경쟁에서 우위에 설 수 있다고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정체성 논란을 무릅쓰고 천정배, 정동영 잇따라 영입하고 있는 것일 겁니다. 이 천정배, 정, 정동영 어제 입당, 그리고 박지원 전 원내대표의 어제 무죄 판결, 이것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두 해설위원들의 전망을 들어봤습니다.
정동영 의원의 그 가세는 상당히 이제 호남에서 그 민심 지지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더민주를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겠느냐. 아마 전북 일부 지역에서 좀 지지도가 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박지원 의원의 경우는 현재 뭐, 어, 무소속으로 출마한다 그러고, 어, 양, 야당의, 에, 저, 그, 그 앞으로의 전망을 관망하는 자세도 있고 야권 통합을 목표로 한다고 하기 때문에 어느 쪽에 영향을 주기보다는, 아, 아마 주로 목포를 중심으로 해서 자신의 그 영향력을 좀 확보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호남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호남 내에서 어느 쪽이 더 세력이 커지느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누가 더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정권 교체 가능성을 높이는 그런 정당으로 판단이 되느냐, 뭐 이런 쪽으로 더 주, 주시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어, 이런 개별 의원들의 입장이나 어떤 행보가 호남 민심에 크게 파장을 일으키기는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네, 이제 남은 변수가 있다면은, 인물 변수가 있다면 손학규 전 대표일 겁니다. 손학규 전 대표도 총선 전에 어떤 쪽으로건 움직일 가능성이 있을까 들어보겠습니다.
손학규 대표의 목표는 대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물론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이 총선에서 다수 의석을 차지하는 것도 중요한 기반점이 되겠는데, 현재는 자신이 지지하는 뚜렷한 정당이 없습니다. 총선이 끝나고 어, 야권에서의 그 어, 향방이 판가름 난다면 어느 쪽으로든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아직 두 야당 내부에서 다시 이제 어떤 일종의 계파 논쟁 내지는 노선 논쟁들이 치열하게 벌어지는 상황인데, 이런 속에서 움직임보다는 총선 이후에 어떤 성적표에 따라서는 사실 손학규, 손학규 고문의 어떤 역할이 커지는 그런 공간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총선 전보다는 총선 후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요.
네. 자, 마지막으로 제일, 제일 어려운 질문이죠. 과연 이 호남 대전에서 누가 웃게 될까? 뭐 어디까지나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제도적으로 어, 당의 정통으로 보면은 더민주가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러나 인사, 사람들로 보면은 국민의당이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서로 상당히 접전을 벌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더민주에 대한 지지도, 지지도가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왜냐하면 국민의당이 충분히 호남에 뿌리를 둔 정당이라고 하기에는 어, 좀 아직도 문제가 있지 않느냐.
어느 한쪽이 일방적인 우세로 총선 결과가 귀결될 걸로 보이기는, 보이지는 않고요. 어, 뭐 대략적인 예상을 지금, 지금 상황에서 해본다면 호남의 어떤 이제 호남 뭐 정치 판도를 뭐 반분하는 정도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결국은 이제 누가 더 좀 좋은 인물들을 발굴해서 내, 내세울 수 있느냐가 결국 성적표에 영향을 줄 것이고, 지금까지 상황으로 봐서는 어느 한쪽이 일방적인 우위를 보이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으로 판단됩니다.